지워지네요. <laughs> 지워, 지금 엄청 잘 지워지네요. 어, 네. 제 현재 정서 상태를 뭐 이렇게 그렸어요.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에버레스트라는 로켓북 제품이고요. 근데 일반 노트북이 아니에요. 이 한 권이 천 권이 넘는 노트를 커버할 수 있어요. 쓰면 안 지워지잖아요. 그러면은 쓰면 다 쓰면 버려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는 안 버려도 돼요. 물티슈로 지우면 진짜 새 것처럼. 근데 웃긴 게 이런 그림이나 이런 텍스트를 어차피 다시 또 컴퓨터로 옮겨야 되면 엄청 힘들잖아요. 특히 이 그림들 어떻게 그릴 거예요, 우리가. 근데 이거는 로켓북은 바로 실현 가능하게 해줘요. 로켓북 앱을 켜고 되게 쉬워요. 자, 일단 로켓북을 쓸 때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. 쓰고, 찍고, 지운다. 보시면 이렇게 초록불로 될 때 찰칵. 어, 네, 찍혔어요. 자, 그럼 방금 찍혔죠? 음, 봐봐요. 자, 야, 오늘 점심 뭐냐? 피씨방? 뭐 제가 그린 그림까지 전부 다 그대로 나와요. 이게 진짜 대단한 엄청난 제품이에요. 이거, 이거 우리 컴퓨터로 그리면 얼마나 힘들어요. 그리고 더 대단한 거는 만약에 앞에 뭐 장애물이 있다 하면은 안 찍혀요, 이게. 보시면은 이렇게 쓰면 안 찍혀. 봐봐요.
어, 찍히는데요?
어, 봐봐. 아, 안 찍혀요. 봐봐요. 안 찍혀요.
어,
봐봐. 안 찍히잖아요. 그리고 더 대단한 거는 이걸 찍었잖아요. 이거는 찍고 사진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바로 보내기도 가능해요. 이 destination 가면은 각 아이콘별로 뭐 메일이나 클라우드 시스템을 연동할 수 있거든요. 자, 구글 드라이브부터 해서 메시지나 메일까지 전부 다 연동이 가능하고, 그 중에 저는 이 네이버 메일에 연동을 해놨어서 이거, 이 아이콘으로 자동으로 다 보내지는 거예요. 이 아이콘 선택은 어떻게 하냐면 이 일곱 개 아이콘이 있어요. 보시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아이콘 전부 다 있거든요. 제가 어, 보내고자 하는 아이콘을 X 표시를 하거나 색칠을 하면 이 사진 찍으면 이 두 개 연동시켜 놓은 곳에 자동으로 저장이 되거든요. 초록색 떴고 찍고 잘 찍혔어요. Send 보내기를 눌러요. 이 표시, 이 표시, 이 표시 전부 색칠이 돼 있죠? 네, 이 위치로 보내졌다는 의미예요.
음,
요거, 요거에 보내고 싶어서 다 표시를 했어요. 그러면 얘도 초록색, 초록색, 초록색. 네이버 메일에 연동시켜 놨잖아요. 자, 네이버 메일을 켜볼게요. 갔나 안 갔나? 소름 돋을 거예요. 자, 뭐 왔죠?
네, 범스킴?
네네네. 지금, 지금 시간 똑같죠?
음.
이거 봐봐요. 그쵸? 자, 첨파일 보면은, 자, 피디에프 파일로 왔네요. 인정? 어, 인정. 어, 쩔죠? 쩔죠? 봐봐요. 다 온다니까? 현재 정서 상태를 뭐 이렇게 그렸어요. 근데, <laughs> 자, 이렇게 그렸는데, 이게 뭐 이렇게 우리 작업하다가 커피 많이 마시잖아요. 이렇게 하다가, 어? 이렇게 흘렸어요. 봐봐요. 이게 물 다 해도 이게 방수 기능이 되거든요. 그래서 쓱쓱 닦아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로켓북을 쓰시는 뭐 디자이너분들이나 학생분들, 회의가 많은 직장인분들, 그리고 뭐 본인의 이런 온전한 내용들을 좀 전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딱 알맞는 제품이니까 정말 좋은 제품이고, 그리고 미국 뭐 인디고고나 킥스타터에서 이미 진짜 전 세계 십만 명한테 팔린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미 엄청 호평을 받은 제품이고, 이 기술력과 뭐 제품의 성능, 그리고 다양한 것들 다 인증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 전혀 후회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.